<gasps> 개무서운 새끼. 아, 씨발 깜짝이야. 자, 오늘 플레이해볼 게임은 서브노티카 4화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도가 내가 간 곳만 표시되는 건가? 기다려봐. 내가 필요한 게 무슨 젤이었는데? 에어로젤. 블러드 켈프로 가라는데? 가보자. 이게 블러드 켈프인가 여기가? 여긴 것 같은데? 저 해파리 있는 거 보니까? 어! 왜 공격하는구나. 찾았다. 이거다.
New blueprint acquired.
아, 이거 깊다 되게. 안되겠다. 저거 레비아탄인데, 저 고스트 레비아탄이잖아. 도망가자. 클롭스장 벗어나야 돼 이곳에서. 내가 왔다. 옛날 집이야. 여기다가.
Farming alien plants is a proven survival strategy. 7 months on a healthy roaches and stank root.
그러면은 칼을 들고 으야 으야 으야. 젤주머니 보자. 이렇게 시모스를 더 깊은 곳으로 갈 수 있게 업그레이드 해줘야 될 것 같아. 아, 금방금방 늘어나네 이 새끼들 이거. 다 심어버리게. 4개. 이곳에는 매우 자원이 풍부하기 때문에 아주 기모찌하지. 어? 드디어? 나한테 다음 임무가? 막 굴러오잖아 자원이. 헉! 아, 이온큐브 없다. 한번 찾아와야 되겠는데 이온큐브 들고? 아주 중요한 외계 시설이겠지? 예전에는 외계인들이 사용했지만 이젠 제 겁니다. 가자 일단. 아이고 너무 많다. 완전 노다지잖아 여기. 라디오.
This is Life Pod 2, coordinates attached. We're way past our safe depth and bleeding O2.
2번 구명포트에서 왔네 좌표가. 근데 원래 얘가 더 먼저 만들어줘야 됐던 거 아닌가? 내가 사이클롭스를 먼저 만들어버렸어.
It is normal when first you will have to make do with self-distance.
오,
Welcome aboard, Captain.
아, 얘는 안에서 집을 수가 있고.
Welcome aboard, Captain.
도킹 되네, 얘도. 흐론짱. 아, 모듈.
Playing partially translated broadcast.
이거 외계에서 온 메시지. 실험체 처리함. 정찰 미확인 대상 1개. 2번 구명포드 나갈까? 해저 500m. 아이씨, 다 500m야. 지하 모듈 1개. 마크2. 3루비. 오케이. 이렇게 되면은 900m. 시모스는 이제 나랑 어디든 같이 갈 수 있지. 지형을 탐지해서 HUD에 표시해주는 시스템. HUD? 오, 존나 안전해졌어 진짜. 와, 다 보여. 되게 좋다 이거 진짜.
Integrating new PDA data.
<gasps> 유령 레비아탄. 오! 제발 오지마. 아, 오지 마세요. 그냥 가는 겁니다. 아, 저 오징어 새끼.
Detecting a titanium mass.
와, 이거 얻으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? <gasps> 개무서운 새끼. 아, 씨발 깜짝이야. 새끼 EMP 같은 거 쏘네. 아이, 어떡해.
덤벼보던가. 엥, 아쿠아리움인가요? 아, 넌 또 뭐야?
안녕하세요.
아, 왜 나한테만 지랄이야. 으! 가자, 시모스. 우와, 너무 무서워. 오케이, 그러면 서브노티카 오늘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고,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.